그냥 좀 자다가.
아니에요.
무슨 바지 맞나?
언니!
사진?
정말 상하이에 오면 꼭 먹어야 된다는 그 에그타르트.
정말 맛있지? 정말 맛있지?
식어도 맛있는데?
过明珠环岛，请从第四出口驶出，进入陆家嘴西路。
오빠가 이름대로 지연됐다고 했어. <laughs> 지, delay 하세요.
호텔이 되게 좋구나. 어, 다 해놨다. 어, 그래? 어, 우와.
쟤는 또 슬리퍼 이상한
지연아, 이거 실내. 여기도 조금 열리긴 해. 이렇게.
아주 예쁘네요.
끝이야. 오늘 둘이 묶으실 방입니다.
오, 커피 차줬어.
이게 뭐 하는 거야? 정말 내 조회수가 다 떨어질 것 같아.
아침장스럽다 진짜. 되게 영롱하다.
어, 냄새 좋은데?
엄청 매워 보여.
안 매워, 근데.
도 돼요 이제?
응.
이렇게 고추를 다, 다 옆으로 밀어요. 고추는 안 먹을 거니까.
마라도 안 먹고.
어. 언니도 도와주겠어? 이건 뭐야? 이 동그라미.
마라.
이, 이게 마라야. 이 동그라미 씹으면 큰일 나. 맛이 없거든.
이렇게 살이 아주 야들야들하지? 어때요, 형?
음, 음, 마라맛 하나도 안 나네.
맛있죠? 이거 소스 마라맛 그렇게 안 맛있다. 괜찮은 마라죠? 브이로그 열심히 찍어야 돼.
빠빠이.
언니, 나 왜 이렇게 늙어 보이지? <laughs>
와, 예쁘지? 다들 이거 보러 온 거야? 아, 이거 보러 오는 거야.
Good! 우롱차.
아,
내가 시티뷰로 골랐거든?
응. 어머, 야경이 보여, 사우나에.
그래? 어, 그러네.
저거. 어머, 야경이 보인다.
음.
Good!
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물갈퀴를 난 정말 살면서 처음 봤어.
괜찮지? 괜찮지 않아?
물갈퀴 하는 사람.
여기 좀 빡세. 키가 잘 안 통하긴 해.
진짜 대박이다. 발갈퀴도 있어?
모르겠다. 우리가? 갈래다고 이거.
어, 기뻐.
잘하지 않아?
너 해볼래? 아니 아니. 아, 진짜. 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탈출했네? 이런 실수를. 형 알면 형 뭐라 하겠다. 칭다오 아사히 코로나. 어, 칭다오? 코로나? 아마 다 작은 병 밑 나올 거야. 코로나? 코로나에 아, 칭다오?
어, 내가 이제 여기서 찍어줄게.
하나, 둘, 셋. Good! <laughs> 맞아.
어. 어. 어.
짠.
맛있다.
그 한마디 말도.
에? 아 진짜.
아, 나 아파. 아, 나 한 번에 놓으면 안 돼.
아, 아 그래. 아
돌려. 돌려.
돌려 돌려.
그래, 그래 이거야.
아 뭐야.
아,
아 올려.
이게 목이 이완돼 있는 상태란 말이야 지금.
아, 나 안 했어? 아, 그.
왜 나 못 봐 지금?
Good!
Don't let them feel, don't let them know. Tomorrow, so it has to be today. 'Cause for the first time, nothing in my way.
너무 맛있지? 응. 맛있어, 맛있어.
네, 만족, 만족스러우세요?
진짜 완전 맛있네요.
아주
다 싹싹 싹 드셨어요.
몇 분 남았는데? 아, 아저씨 냄새가 많이 나네. 평점이 평점 사 점 구 점이었는데 이 아저씨. 영 점 일 점 냄새 때문이었나?
냄새 택시를 탈출한 소감 말씀해 주세요.
아주 아주 힘들었어요.
저게?
정말 정신이 혼미해질 뻔했답니다.
와우!
아주 예뻐요. 언니 엽서 같은 거 살래?
엽서?
편지 쓰기도 좋잖아.
그래?
한번 볼래?
한번 구경만 해보자. 선물하기도 좋아요, 상하이.
이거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막 비싸지 않아? 아까 그, 그 비누보다 훨씬 싸.
괜찮은데?
그지? 이런 거 선물하기 좋잖아.
근데 뜨겁다잉? 조심히 먹어잉. 드셔. 이건 과일 맛이야.
Good!
아, 와우. 아, 여기야? 오, 예뻐.
여기는 아니고요. 안에 들어가면 더 많아요.
예쁘다. 이거 괜찮다. 이거
그지? 근데 이게 딱지가 이건 흰색이잖아. 노란 거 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여? 이게 사십 퍼센트 할인인 거야.
왜 얼마 안 남아서?
아니 그냥 매번 바뀌어.
어, 엄마 랑콤 쓰지 않아?
몰라.
여기가 다 스킨케어. 아, 그냥 치약이랑. 이건 다 향수. 여기 보여?
아주 많지요?
마카롱 먹지 말고 커피 먹자. 예쁜데?
Good!
오 점이 낮으시면 이따 오래 가는 것도 탈만하지 않아요?
후기가 몇 개였는데 오 점이야? 두 개 막 이런 거.
몰... 아이 설마. 천백사십사 개의 후기 오 점 영. 하지만 담배를 사랑하는 기사님이었다.
담배 피는 사람. 아,
괜찮네. 언니 이 정도면 뭐 깨끗하네.
적응 됐는데 힘든 게 뭐냐면 여기도 힘들고 코를 막으려고 손을 갖다 대면 그 향수 냄새가 <laughs> 자꾸 올라와.
다른 손으로 하세요.
이거 등, 어.
양쪽에 뿌리셨어? 그런 실수를.
이거 등에도 뿌리고 여기도 뿌리고.
엄마와 함께 있다 생각해.
아,
뭐죠?
우리 학교의 자랑.
저 밥을 정말 공깃밥. 음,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뭐야?
아, 진짜. 뭐야? 아, 진짜.